와, 여러분, 여러분 절반 이상이 지금 이러고 있어요, 지금. 피고, 지고. 자, 자, 앞에 보시고, 마지막 한 번, 마지막 한 번만. 자, 앞에 보시고, 딱 집중하세요. 피고, 지고, 집중. 자, 이제 갑니다. 시작. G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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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신입사원이잖아요, 여러분. 아니, 다들 이러고 있어, 지금. 자, 박수, 박수, 박수. 헷갈리죠, 그죠? 사실 뭐 헷갈리는 게 정상입니다. 여러분, 방금 했던 이 손바꾸기 레크리에이션, 그냥 막 재미삼아 한 게 아니라 오늘 강의의 결론, 결론. 아니, 무슨 레크리에이션이 결론이에요? 아주 중요한 두 가지 메시지가 들어가 있어요. 첫 번째 메시지는 나의 머리가 이미 다 알고 있어. 어떻게 해요? 아, 원래는 지고 피고지만 이제는 어, 피고 지고로 바꿔야 된다. 하지만 머리로 다 알고 있는데 실제로 딱 해보면 어, 왜 이러지 이거? 왜 이래? 어, 실천하기는 어렵다. 요 두 가지를 강의에 딱 대입하면 그대로 들어맞는, 즉 청년 뭐 성희롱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뭐 딱히 잘 모르고 있지 않지요. 물론 오늘 디테일한 내용들 몰랐던가 있었다 하더라도 강의를 통해서 인지를 다 했단 말입니다. 머릿속으로. 그럼 인지했다고 해서 바로 우리 조직이 어마어마하게 청렴해지고 성희롱도 다 예방되고 그렇게 바로바로 실천이 되는가? 또 그건 또 별개의 문제다. 말하자면 인지로서 실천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습관이 들어있을 때, 몸에 배어있을 때, 우리 조직의 이 관행이라는 것이 변화할 때, 그때야 비로소 실천되는 거고, 그 관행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부단한 의지를 가지고 노력하고 그러한 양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였을 때 새로운 진로서 지금보다 더 청렴하고 더 뭔가 성희롱도 예방되는 그런 조직이.